여러분, 총 발행량이 2100만 개밖에 없는 비트코인의 1%인 21만 개를 보유한 기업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가 계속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에너지 네트워크고 에너지를 channeling하는 도구다. 도대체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현재 시리즈 영상으로 만들고 있는 마이클 세일러의 돈이란 무엇인가 이 시리즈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의미를 파악하시기 어려우실 겁니다. 마이클 세일러의 이 이야기를 조금 풀어서 설명드리면, 비트코인은 물리세계에 존재하는 전기라는 에너지를 사용해서 탈중앙화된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컴퓨팅 파워가 계속 공급될 수 있는 자율적으로 작동하는 금융 시스템을 고안한 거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비트코인은 전기라는 에너지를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작동되는 컴퓨팅 파워로 변환한 것이고, 전기료라는 자본 에너지를 사용해서 채굴업체들이 얻은 비트코인이 그에 합당한 가격을 가지며 자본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언제 어디서든 원할 때 교환할 수 있는 가치 저장 수단이자 교환의 매개체로 사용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에 마이클 세일러는 불이라는 에너지를 꺼지지 않게 보존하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면서 발전된 우리 인류의 모습을 통해서 에너지를 저장하고 channeling하면서 가장 확실하게 보존해준 비트코인의 속성을 돈이란 무엇인가 이 시리즈 영상을 통해서 비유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맥락을 가지고 우리 인류의 역사 속에서 불이 어떤 의미들을 갖고 있었는지, 그리고 비트코인과는 어떻게 닮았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불은 인류의 주요 에너지 네트워크입니다. 에너지를 channeling하는 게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그럼 불을 피운다는 게 뭘까요? 물질에 잠재된 에너지를 방출하는 연쇄 반응인 겁니다. 즉, 물질을 에너지로 바꾸는 것. 인간인 우리가 어떻게 하면 호랑이, 늑대무리, 뱀 같은 애들을 이길 수 있을까요? 저장된 에너지를 수도꼭지 틀어서 쓰듯이 열어서 channeling을 해야 합니다. 인간을 위해 신들만 쓰던 불을 훔쳐서 전달해준 프로메테우스의 이야기가 신화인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불에 있어서 프로메테우스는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불입니다. 사이버 공간에서의 불이에요. 이걸 사람들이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는데 불이 바로 비트코인을 이해하는 선례인 거죠. 불의 발견이 뭘 의미하는지 생각해보면 되는데, 불이라는 게 늘 있어 온 거니까 대부분은 잘 생각해보지 않습니다. 그럼 석기시대에 개인 차원에서 불을 가지고 뭘 할 수 있었을까요? 일단 불을 피우면 얼어 죽는 걸 막을 수 있었겠죠? 아주 유용한 거죠? 그리고 불을 사용해서 동물들을 쫓아낼 수도 있습니다. 즉, 불을 피워놓고 자면 얼어 죽지 않을 수 있고 자다가 뱀이라도 들어와서 잡아먹히는 걸 막을 수 있다는 거죠. 게다가 벌레들도 쫓아내버릴 수 있으니까 정말 유용했겠죠. 그리고 사냥도 할 수 있습니다. 불을 이용하면 사냥감들을 도망가게 할 수 있으니까 머리를 좀 더 쓴다면 사냥감들을 절벽으로 몰 수도 있겠죠. 절벽으로 떨어지는 걸 지켜보고 아래로 내려가서 줍줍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 없이 말이랑 싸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마? 아니면 코끼리랑 싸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 좋게 끝나지는 않을 겁니다. 영웅들의 맨손 전투는 영화에서나 훌륭한 이야기지만 현실에서는 바보 같은 짓입니다.
And if you went back a million years, you would find that your gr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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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at whatever grandparent
수백만 년 전으로 돌아가서 우리 할아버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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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가 봤을 때 혼자 맨손으로 동물하고 싸우려고 드는 걸 보면 저거 완전 또라이 아니야? 라고 생각할 거란 말이죠. 이렇게 사냥하는데 불을 쓸 수 있고 요리도 할 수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뚜렷한 증거를 가지고 밝혀내길 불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게 되면서 우리의 신체도 같이 진화했다고 말합니다. 요리를 한다는 건 미리 소화를 시킨다는 겁니다. 그럼 미리 소화를 시키면 뭐가 좋을까요? 일단 섭취할 수 있는 음식 종류가 많아지겠죠? 게다가 섭취한 음식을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과정이 10배에서 20배나 빨라집니다. 이렇게 에너지 대사 효율이 10배나 증가하면서 인간의 소화기관의 길이가 짧아졌고 소화의 에너지를 적게 소모하는 것만큼 그 남는 에너지를 다른 기관, 특히 뇌에 더 많이 보낼 수 있게 된 겁니다. 요리를 안 하는 다른 동물들은 작은 뇌를 가지고 있잖아요. 요리하는 인간은 소화기관이 짧고 아무거나 먹을 수 있는 잡식성이기 때문에 생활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고 신진대사 효율이 높으니까 칼로리로 전환하는 시간도 10에서 15분이면 충분한 거죠. 근데 필요한 칼로리를 섭취하기 위해서 하루 종일 풀을 뜯고 있어야 하는 동물들도 있잖아요. 이처럼 요리라는 측면에서 불은 참 결정적입니다. 게다가 인간의 시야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불을 이용해서 동굴, 캠프, 텐트 등 어디든 밝힐 수 있잖아요. 또한 인간의 소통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고대 유적을 여행하다 보면 어딜 가나 망루, 감시탑이 있죠. 로마인들이 만든 감시탑이 있잖아요. 탑에 불을 지피면 몇 마일이나 떨어져 있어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일종의 신호 시스템을 만든 겁니다. 현대인들이 한 가지 잘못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유용하게 쓰고 있는 것들이 2000년, 3000년에 걸쳐서 만들어졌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니죠. 이미 10만 년 전부터 대부분의 것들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전부 다 기록된 건 아니겠지만 그때도 인간은 상당히 똑똑했어요. 암튼 불이라는 걸 온갖 데에 쓰기 시작하면서 결국 의사소통에도 쓰게 되는데 여기서 한 스텝 더 나아가 보면 뭔가 단단한 걸 만드는 데 쓸 수 있습니다.
요리하는 걸 넘어서 뾰족한 창끝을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고 금속 가공에도 쓸 수 있죠. 이렇게 금속 가공까지 불을 쓰게 된 이 시점이 바로 석기시대에서 청동기, 철기시대로 넘어가던 때인 겁니다. 이처럼 불은 모든 제조 과정의 필수입니다. 하나만 더 해볼까요? 제가 만약 로버트 당신에게 1000에이커의 숲을 줬다면 당신은 그 숲을 어떻게 정리할 겁니까?
불이 가장 쉬운 방법인 것 같네요.
트랙터? 기원전 10만 년 전에요? 그냥 불로 태워버리면 되잖아요.
그렇네요.
그죠? 예전에도 이런 얘기도 본 적이 있습니다. 원시인들이 몰려다니면서 사냥감을 쫓아가고 사냥감은 도망다니고 등등. 정말 그랬을까요? 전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러게 진짜 그러게요. 그러진 않았겠네요.
우리가 기원전 10만 년 전 어딘가에 뚝 떨어졌다면 과연 팔다리만 가지고 이 동물 저 동물 쫓아다닐 수 있을까요? No no no. 일단 협곡을 찾은 다음 한쪽 끝에는 불을 피우고 다른 쪽 끝에는 참호를 파서 마스토돈이 걸려들게 해서 목을 부러뜨리는 거죠. 인간이 다른 동물에 비해 독특한 점은 불을 자유자재로 다룬다는 겁니다. 그리고 불을 마스터한 시점부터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진화하기 시작했죠. 유전적으로도 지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진실의 불, 믿음의 불이라는 것도 생각해보면 불을 잘 지킨다는 건 정말 큰 의미가 있었던 게 도시, 마을, 부족 등의 어떤 문명이든 불이 없어져 버리면 아마 다 죽었을 겁니다. 불은 절대 꺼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비트코인이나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불이나 다름없습니다. 불처럼 이것도 꺼지면 안 되는 겁니다. 비트코인에 불을 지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예전에 얘기했잖아요. 진실의 불에 계속해서 불을 지피고 꺼지지 않게 관리하는 사람이 되는 거, 이건 역시 수천 년 전부터 있었던 아이디어였죠. 100만 년 전 인간에게 있어 불을 관리하는 건 생사를 가르는 기준이었을 겁니다. 불을 어떻게 어떻게 해서 잘 피웠습니다. 아주 좋았겠죠? 근데 10만 년 전 영상 5도 날씨에 비까지 오고 있는 상황을 생각해 보자고요. 심지어 영하로 내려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날씨는 춥고 몸도 젖었는데 불이 꺼지면 그냥 죽는 겁니다. 학구적으로 들여다볼 게 아니라 진짜 심각한 상황인 거예요. 이처럼 인간이 불을 사용하면서 모든 것이 바뀌게 되었고 뒤따르는 수많은 발전에 대해서 여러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불을 사용하면서 우리의 뇌가 점점 더 발전하고 더 오래 생존할 수 있게 된 거죠.
Prometheus is to Satoshi, right, as fire is to Bitcoin.
Bitcoin's a fire. It's a fire in cyberspace.
Yeah.
불에 있어서 프로메테우스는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불입니다. 사이버 공간에서의 불이에요. 이걸 사람들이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는데 불이 바로 비트코인을 이해하는 선례인 거죠.
How do we survive in a hostile universe? We have to figure out how we can get harder, smarter, faster, and stronger.
적대적인 환경에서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 더 단단해지고 더 똑똑해지고 더 빠르고 더 강해지는 겁니다.
And I think, as you put it earlier, channeling energy through our intellect. And I think the one piece that maybe we didn't hit on as much is the intellect itself develops through trade and interaction, right? That's how we are more than the sum of our parts, is by cooperation. And that's sort of at the kernel of all economics, right?
인간은 지성을 통해서도 에너지를 channeling할 수 있잖아요. 뒤에서 할 얘기지만 인간의 지성이란 결국 상호 간의 거래를 통해 더 발전해 온 건데, 인간은 협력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합이 우리 각자 인간들의 부분 합보다 더 많아지게 한 거니까 그게 바로 경제학의 핵심이기도 하고요.